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1강좌 12강 이제 정비사업 진행 절차를 조금 더 세부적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시작하는 이 강의를 한 여러 개 보시면 아, 정비사업이 이렇게 진행되는구나 라는 걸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먼저 첫 번째로 재정비 촉진구역을 지구를 지정하고 정비기본계획 수립인데 용어가 두 개 다른 것은 도시재정비 촉진사업을 하는 경우는 재정비 촉진지구라는 용어를 쓰고 그 다음에 정비기본계획은 재건축 재개발 같은 정비사업에 쓰는 용어입니다. 두 개가 비슷한 레벨이에요. 재정비 촉진지구를 지정하고 난 다음에 정비기본계획이 하는 것이 아니고 두 개가 관련된 법이 다른 경우인데 비슷한 단계다라고 생각하면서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재건축 재개발 부동산 건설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체계적으로 공부하고 싶으신 분은 R119 홈페이지 오시면 소송과 관련된 것뿐만 아니고 나홀로 소송, 그 다음에 자문, 동영상 강의도 다 연결해 놓는데 제일 먼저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나홀로 소송이 보이는데 이 왼쪽에다가 조합원이 꼭 알아야 하는 재건축 재개발 기본지식란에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비사업 진행 절차 첫 번째 어떤 거죠? 재정비 촉진지구 지정, 정비기본계획 수립입니다. 그래서 그 뒷단계를 꾹 계속 나가는데 먼저 첫 번째 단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죠. 자, 재정비 촉진사업은 도시재정비 촉진을 위한 특별법을 적용을 받고 그 다음에 정비사업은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을 적용을 받습니다. 그래서 재정비 촉진지구하고 정비기본계획의 개념 수립 내용이 있는데 정비사업 법령 해설집에 보면 이렇게 막 복잡하게 나와 있어요. 기본계획을 수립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고 기본계획 내용 안에는 어떤 것이 들어가 있고 제가 해설을 법령 해설집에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좀 보시면 공부를 좀 하실 수가 있는데 복잡하니까 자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상에 나오는 정비기본계획은 정비할 구역이 여러 군데가 있잖아요. 서울만 해도 여러 개 있고 지방도 마찬가지예요. 여러 군데예요. 뭐 시 전체를 한꺼번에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반적으로 시 단위 개념으로 계획을 짠다. 그래서 여러 개 정비할 구역에 대해서 언제 할지 어떤 사업을 할지 그걸 다 연구를 해서 조화를 시킨 다음에 도시 전체에 대한 정비 절차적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도시 주거환경정비 기본계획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재정비 촉진지구는 특별시장, 광역시장, 도지사가 지정을 하고 정비기본계획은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또는 시장이 수립을 합니다. 이것도 나중에 제2강좌에 들어가면 자세하게 해놨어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쪽에 종사하는 분은 보시면 되는데, 쉽게 설명을 드리면 하여튼 도시 전체에 대해서 정비사업을 어떻게 할지를 정하는 것이다. 그리고 정비기본계획 안에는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는데 그 중에 보면 정비예정구역이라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 단계별 정비사업 추진계획이라는 것이 있고, 건폐율, 용적률 등에 대한 밀도계획을 넣는데 이게 중요해요. 정비예정구역으로 지정이 되면 우리 살고 있는 이 지역이 몇 년도쯤에 정비계획이라는 것이 수립돼 살 것이다. 예를 들면 2028년이다. 그럼 그 이전에 절대 안 돼요. 변경되기 전까지는. 그 다음에 단계별 정비사업 시 전체에서 한꺼번에 다 철거하고 이사를 갈 수 없으니까 노후와도 다르니까 구분을 해놓습니다. 이쪽은 1단계, 2단계. 1단계는 뭐 2018년, 2단계는 지금 2028년, 그 다음에 2단계는 2035년 뭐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중요한 게 각 구역마다, 정비예정 구역마다 건폐율과 용적률이 얼마냐. 용적률을 300% 받는 거하고 400% 받는 거하고 수익이 확 달라집니다. 제대주도 완전히 달라지고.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신경을 쓰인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비기본계획 수립하는 절차는 나중에 참고하시고, 일반적으로 수립해 놓은 예를 제가 드리겠습니다. 대전 거 지나간 건데 2020년도께 아주 잘 되어 있어요, 보기에. 그렇게 요걸 구해가지고 입수해 보면 여러 가지 내용이 나옵니다. 뭐 제목에 따라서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한번 보시면 공부를 할 정도로 잘 되어 있는데, 그 중에 정비예정구역 계획이라는 걸 보면 이렇게 각 구역마다 분류를 해놨습니다. 분류. 그리고 각 지역마다 너는 재개발 사업하고 너는 재건축 사업하고 너는 어떻게 하라고 다 정해놨어요. 그래서 뒤에 도면을 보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요거를 확대해서 보면 나옵니다. 그래서 색깔별로 이름은 재정비촉진지구고 이쪽은 재개발이고 이쪽은 재건축 이렇게 정해놓도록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걸 보시고 내가 어디 살지라고 보시면, 아, 나는 요쯤 사는데 아무것도 표시 안 돼 있네. 그럼 꽝입니다. 그 다음에 내 여기 사는데 빨간색이네. 그럼 재개발하겠네? 이런 식으로 보시면 수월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비기본계획 단계는 아무도 신경 안 쓰지만 주최하는 세력에서는 신경을 쓰십니다. 그래서 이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용적률. 용적률. 예. 그리고 정비예정구역 중에 우리가 언제 할 수 있는지, 2028년도에 할 수 있는지 아니면 2035년도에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눈여겨보시면서 보면 아, 이게 재테크에도 도움이 되고 여러 가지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매일 저녁 유튜브에 8시 15분에 김조영이라고 검색해가지고 구독 알람 해놓으면 계속 종류별로 뜰 것입니다. 그리고 보시는 영상 밑에 더보기란을 클릭하셔서 재생 목록 1-1강좌를 클릭하시면 그 안에 있는 내용들을 쭉 순서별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일 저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